오늘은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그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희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살아가면서 때로는 견디기 힘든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떤 날은 아침에 눈을 뜨는 것조차 힘겹게 느껴질 때가 있죠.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인간관계의 어려움, 경제적인 압박, 또는 그저 삶이 의미 없게 느껴지는 순간들. 이런 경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겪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저 역시 그런 시간을 겪어왔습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것 같은 외로움, 앞으로 나아갈 힘이 없어 그저 주저앉고 싶었던 순간들, 그리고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라는 의문이 끊임없이 맴돌던 시간들. 이런 경험은 우리를 지치게 하고 때로는 삶의 의미마저 잃게 만듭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겪는 이 어려움들이 사실은 우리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드는 과정일 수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삶의 가치와 소중함. 우리 각자의 삶은 그 자체로도 무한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을 대신 살아줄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의 기쁨, 슬픔, 고민, 희망을 그대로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오직 여러분만이 여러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특별함이자 소중함입니다. 때로는 우리 스스로가 자신의 가치를 잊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 끊임없는 스트레스와 압박감 속에서 우리는 종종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의심하게 됩니다. 내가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일까? 나는 정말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걸까? 이런 의문들이 우리를 괴롭힐 때가 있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그 자체로도 충분히 가치 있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미소, 여러분의 친절한 말 한마디, 여러분의 작은 노력들, 이 모든 것들이 세상을 조금씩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세상에 큰 의미를 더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장의 기회로 삼기. 우리가 겪는 어려움은 사실 우리를 성장시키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실수나 현재의 어려움에 갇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곤 합니다. 마치 깊은 구덩이에 빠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실패한 시험, 놓쳐버린 기회, 깨어진 관계. 이런 경험들이 우리를 무겁게 짓누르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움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를 후회하기보다는 그것을 교훈 삼아 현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무엇을 개선해야 하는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지를 알려주죠.
그리고 미래는, 미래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달라집니다. 어제의 우리가 오늘의 우리를 만들었듯이 오늘의 우리가 내일의 우리를 만들어갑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관계의 힘과 감정의 중요성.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 삶이라는 긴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이 여정에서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여러분 곁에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의 행복을 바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때로는 낯선 이웃까지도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들과 소통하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우리가 누구에게 위로되고 때로는 누군가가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친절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언제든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려고 하지 마세요. 함께 나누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속도와 감정 인정. 여러분의 감정을 인정하고 충분히 느껴보세요. 우리는 종종 부정적인 감정을 억누르거나 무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더 큰 고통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슬픔, 분노, 두려움, 이 모든 감정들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런 감정들을 피하지 말고 충분히 느껴보세요. 눈물이 나오면 실컷 울어보세요. 화가 난다면 그 감정을 인정하세요. 두렵다면 그 두려움을 마주해보세요. 이렇게 우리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경험을 할 때 우리는 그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깊이 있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충분히 느끼고 난 후에는 천천히 일어나세요. 그리고 다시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세요. 이 과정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충분히 강하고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속도를 존중하세요. 우리는 각자 다른 속도로 삶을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누군가는 천천히 가고 있을 뿐입니다. 사회는 종종 우리에게 빠른 성과와 결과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인생은 경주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의 속도로 나아가세요. 그 과정에서 때로는 쉬어가도 좋습니다.
잠시 멈춰서서 주변을 둘러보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이런 시간들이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삶은 때로는 힘들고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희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한지, 여러분이 얼마나 강하고 용기 있는 존재인지 믿어주세요. 우리는 함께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자신을 사랑하고 격려하는 마음으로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친절을 베풀어 보세요. 그렇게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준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아름답고 의미 있는 여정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